26일 국회에서 부산, 울산, 경남 800만 시 도민의 염원인 가덕신공항 특별법이 마침내 통과하자 부산시도 즉각 환영의 뜻을 밝혔다. 즉각 긴급 대책회의를 여는 등 후속 대책 마련에 속도를 내는 모습이다. 이병진 부산시장 권한대행은 이날 오후 부산시청 신공항 추진본부 사무실에서 직원들과 함께 국회 특별법 통과 현장을 텔레비전으로 지켜봤다. 가결이 선포되자 이 권한대행과 직원들은 박수와 환호를 쏟아냈고 가덕, 가덕을 연호했다. 서로 주먹 인사를 하며 기쁜 표정을 감추지 않았다. 이 권한대행은 이날 부산시청에서 가진 언론 간담회에서 이제부터 시작이다. 350만 부산시민 여러분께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위한 특별법이 오늘 국회를 통과했다는 소식을 전하게 돼 정말 기쁘다라며 시민 여러분과 국회의원 등 특별법 통과를 위해 성원하고 노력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부산시는 2030년 부산 월드엑스포가 열리기 전까지 가덕도 신공항이 개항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면서 시민 여러분께서 계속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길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 부산시는 이날 특별법 통과 직후 곧장 긴급대책 마련에 착수했다. 이 권한대행은 부산시의 실 국장을 긴급 소집해 대책회의를 진행했다. 지난 25일 문재인 대통령이 방문해 2030년 이전에 가덕신공항이 개항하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추진 의지를 공식화하면서 부울경이 더욱 힘을 내는 모습입니다. 부산시는 6개월 뒤 특별법이 발효되지만 그 이전에 할 수 있는 모든 대책을 강구하기로 했다. 가덕신공항 관련 실, 국이 참여하는 사전 절차 단축 태스크포스 TF도 구성한다. 사전 타당성 검토 단축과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등 정부의 사전 절차 기간을 단축하기 위한 대응 전략을 마련하고 이를 실행하는 것이 이들의 임무다. 더불어 광범위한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가덕신공항 자문위원회와 민, 관이 함께하는 가덕신공항 추진위원회를 구성한다. 특별법에 따라 국토부가 가덕도 신공항 건립 추진단을 발족하는 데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한다. 이 권한대행은 미적거릴 시간이 없다. 이제는 사전 절차를 최대한 단축하기 위해 대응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고 시급하다며 사전 절차를 최대한 빨리 끝내고 기본계획과 설계가 되는 대로 공사를 병행하는 패스트트랙을 해달라고 경제부총리와 국토부 장관께도 직접 요청했다.
성공 사례도 충분히 있다고 밝혔다. 부산시는 수도권, 대구, 경북의 일부 언론과 정치권에서 우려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설명하고 홍보할 계획이다. 이 권한대행은 예타 면제는 특별법이 아니라도 국토균형 발전을 위해 면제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오해를 하시는 측면이 많다면서 최대 28조 원이 들 것이라는 국토부의 주장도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재정이 들지 않고 김해공항을 이전할 필요도 그럴 수도 없다는 사실이 이미 확인됐다고 설명했다. 박세 기자런앳 부산.com.